샤프란을 구매했는데 이전에 사용한 적이 없다면 샤프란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궁금하시죠? 샤프란을 요리하는데 어떻게 사용하나요? 그리고 샤프란은 어떻게 보관해야 하나요? 이 모든 정보는 Mazaeus 샤프란 담그기 가이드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샤프란을 사용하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며 사용되는 양은 요리법과 사용 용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전체 실 담그기. 샤프란을 요리하는데 사용하는 경우 일반적으로 샤프란을 4번, 1대4 비율로 상온 액체에 30분 동안 담급니다. 이렇게 하면 샤프란이 쫙 펴지면서 사용할 때 잘 녹습니다. 물, 우유, 크림, 육수 또는 국물을 사용할 수 있지만 각 용해도 정도가 다양하며 담그는 데 필요한 시간이 다를 수 있습니다. 지방 때문에 우유와 크림에는 잘 풀리지 않고 물, 육수 또는 국물이 담그는 데 더 좋습니다. 우유 또는 크림에 샤프란을 주입하려는 경우 최적의 방법은 필요한 양의 샤프란을 먼저 물에 주입한 다음 샤프란을 주입한 물을 우유 또는 크림에 첨가하는 것입니다. 파우더 담그기. 담그는 과정을 가속화하기 위해 코셔 소금이나 설탕을 살짝 뿌려 샤프란을 막자 사발과 막자에 넣고 샤프란을 가루로 만들어 물에 넣고 그 물을 요리하실 때나 필요하신 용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리하실 때 샤프란을 접시에 넣거나 샤프란에 뜨거운 액체를 첨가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샤프란은 매우 부드러운 향신료이며 뜨거운 온도에는 원래 맛이나 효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보관 방법. 샤프란은 건조한 환경, 직사광선을 피해서 실온에서 보관해야 합니다. 원래 용기에서 보관하고 혹은 부엌 찬장이나 식료품 저장실에 보관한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러한 조건 하에서 샤프란은 품질과 효능을 유지하면서 수년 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비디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고 의견이 있으시면 코멘트란에 남겨주세요. 샤프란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www.mazaeus.com을 방문해주세요.